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방금 이 탱탱볼 퍼티 슬라임을 만져보고 나서 의문이 생겨가지고 저 혼자서 실험을 하고 있다가 이건 너무하다 해가지고 제가 다시 영상을 켰는데요. 저는 이 디슬로잉 레몬 캔디에 있던 이 뿅뿅이와 다른 문구점 슬라임에 다른 단단한 슬라임 이거를 튕겨보았지만 더 잘 튀어! <laughs> 아니 이게 뭔데 이렇게 진짜 너무 잘 튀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이 디슬로잉의 레몬 캔디에 이 레몬인가 캔디인가를 빼가지고 이렇게 해봤는데 얘도 잘 튀어! <laughs> 아니 이게 뭐냐고. 그래가지고 일단은 아직 저 두 가지밖에 안 해봤지만 이 화채 슬라임이나 이 코튼캔디 봉봉에 <laughs> 쬐끄만한 애들 아니면 코튼캔디 봉봉 전체 이런 것도 과연 잘 튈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음? 화채 슬라임 왜 이렇게 녹은 것 같지? 일단은 화채 슬라임 뿅뿅이 살짝 떼보고 얘는 그나마 느낌이 은근 좋았던 슬라임인지라 잘은 안 튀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과연 탱탱볼은 어떨지. 아니 탱탱볼이래. 아! 얘가 더 잘 뛰죠? 아무리 봐도 난 얘가 더 잘 뛰는 것 같은데. 오, 화나 화나 화나. <laughs> 이러느니 화채 슬라임이 더 낫지. 딱딱하기만 하고. 어이구야. 몰라, 버려. <laughs> 아니 화채 슬라임이 더 잘 뛰어요. 그러면 코튼캔디 봉봉으로 얘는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정도 꺼내놓고 얘는 슬라임이 클리어가 적어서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별로 안 뛰네요. 그리고 얘를 한번 해보면 얘는 너무 작은 건가? 얘는 좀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나머지 하나 정말 대단한 아이를 가져왔어요. <clears throat> 이 아이 슬라임인데요. 과연 얘는 얼마나 잘 튕길지 궁금해서 가져왔어요. 콕콕이 안 하고 바로 빼서 해볼게요.
아이슬라임은, 뭐래니. 아이슬라임은 정말 좋은 슬라임인 것 같아요. 혹시 양이 너무 많을 수도 있어서 조금만 떼어서 탱탱볼 퍼티 슬라임이나 뭐 다른 슬라임과 비슷한 양으로 만들어 봤어요. 얘가 응? 딱딱한 슬라임들만 잘 튀는 줄 알았는데 아이 슬라임도 잘 튀네요. 얘 정말 느낌 좋은데? 이렇게 오늘 탱탱볼 퍼티 슬라임 얘에 대한 궁금증 해결 영상 아니면 번외편, 이 영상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채로 아 도대체 뭐냐고. <laughs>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